직장인들을 위한 자동매매봇. 가만히 있어도 돈을 번다. 손실이 났죠. 지금 리플에 들어갔는데, 솔라나 들어갔다가 솔라나 왜 팔았는지, 어? 오늘 처음 열었어요. 어제도 안 들어가 보고 오늘 처음 열었는데, 리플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한 10만원 조금 넘게 손실이 나 있네요. 그죠? 한 5% 정도, 5% 조금 더 넘게. 네, 리플을 뭐 갖고 있어야지. 에이다를 바꿀까? 에이다로. 에이다가 mainnet이 있어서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재가 뭐 SEC 뭐 관련된 거 뭐 나오겠지만은 호재가 없죠. 에이다로 바꿀까? 뭐 보고 좀 이따 바꾸던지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잘 올라오다가 170까지 갔다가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170까지 갔다가 지금 150대 가있죠. 그래도 수익이다. 솔라나 괜히 솔라나 갖고 있었으면 한 200 찍었겠는데, 그죠? 그랬으면 한 200% 두 배, 한 달도 안 돼서 두 배 갔는데, 이게 그러니까 언제 했지? 8월 20일부터 시작했나 이게 이 콘텐츠가? 그래도 잠깐만, 이 보면은 아마 이제 이게 5대5, 처음에 5대5로 들어가는데 지금 하락하면서 점점 USDT 양이 줄어들고 점점 이제 리플 양이 늘어났죠. 이제 리플 내려오면서 다 받아먹은 거예요. 다 이렇게 받아먹은 거예요. 여기서 받아먹고 지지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상승하면은 더 수익이 날 수 있다. 자동매매봇. 아깝죠. 솔라나였으면 진짜 완전 이거 많이 먹었는데. 그래서 하락할 때는 갖고 있으면 안 돼요. 하락할 때는 갖고 있으면 안 되고, 11%나 마이너스인데 하락할 때는 갖고 있으면 안 되고, 이제 상승하거나 횡보할 때, 가장 그 변동이 심할 때 좋다. 일단 처음으로 손실이 났네요. 그죠? 지금 한 근 보름 동안 손실 없이 계속 상승하는 그림만 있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제 손실이 났습니다. 그래도 그냥 이제 리플 가지고 있었던 것보다는 손실이 적을 거다. 왜냐면 이제 저점에 사고 고점에 파는 자동 기계니까 혼자서 알아서 매매를 하니까 심리적 부담.